안녕하세요, 보스다육입니다. 오늘 10월 11일 첫 번째 판매 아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원종 몰개인인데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금무지입니다. 금에서 나온 무지인데요. 복륜이 참 예쁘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아이 소개해 드립니다. 사이즈가 12cm 조금 넘는 아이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사이즈 층수 봤을 때 여기서 커팅 충분히 가능한 아이입니다. 네, 보시면 첫 번째, 두 번째 여기서 커팅을 해도 되고요. 그리고 여기서 커팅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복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위에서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자세히 보시고요. 원종몰개 이 아이는 오늘 판매가 6만원에 준비했습니다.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문자 주세요. 네, 두 번째 아이는 메탈 프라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손톱이 참 매력적인 아이인데요. 이렇게 보면 핑크빛으로 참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11cm가 넘는 아이고요. 지금 이 아이는 지금 분체로 배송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분에 제가 깨끗하게 포장해서 안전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면 자구가 지금 하나 나오고 있네요. 자, 자구가 참 예쁩니다. 옆에도 작은 자구 하나 있는 것 같고요. 여기 자구 두 개 보입니다. 자, 여기 잎 사이에 자구, 자연자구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 다 자연자구죠. 커팅하기 전에 나오는 아이라서. 자, 요렇게 자구 3개 지금 요렇게 저 끝에 작은 자구도 하나 있는데요. 3개. 네, 보시고요. 이 아이는 한번 품어서 키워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손톱이 참 매력적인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청수 참 괜찮고요. 커팅도 가능하지만 지금 나오는 자연자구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네, 메탈 프라임 오늘 판매가 이 아이 11cm 넘는 아이, 네, 판매가 5만원 준비했습니다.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도감마리아 철화 준비했습니다. 도감마리아 여러분들 아시죠? 이 아이는 쌩얼이 참 예쁘게 나오는 아이들인데요. 지금 철화 사이즈가 5cm, 네, 5cm 되는 아이, 요 두 아이 같이 보냅니다. 지금 5cm가 되는 아이, 요 아이 지금 실뿌리 내려서 활짝 중이고요. 안 그럼 조금 뿌리 더 내려달라 하시면 내려드릴 수 있습니다. 요 아이 한 아이당 15만원에 준비했습니다. 두 개 30만원에 보냅니다. 요 아이 같이 보내니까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 아이는 엘쿤 생을 준비했습니다. 요 아이는 참 독특하게 생겨서 제가 계속 키워볼까 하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. 사이즈가 지금 10cm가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. 요 아이 청수 이렇게 나오고요. 잎성이 이렇게 도톰하게 이렇게 지금 도톰하게 환엽으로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.
참 예쁜 아이인데요. 층수 엄청 높고요. 지금 여기서부터 층수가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네, 엘쿤 쌩얼 요 아이 오늘 45,000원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문자 주세요. 네, 다음은 마리아금 준비했습니다. 요 아이들은 지금 요렇게 삽목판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. 요 아이들 지금 사이즈가 7cm가 넘는 아이들입니다. 요렇게 보시면 7cm. 자, 요 아이들 3개씩 묶어서 판매하겠습니다. 개당 15,000원씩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참 복륜이 예쁜 아이들인데요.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. 인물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복륜이 참 예쁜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보면 네, 손톱 한번 보세요. 손톱이 참 매력적이고 예쁜 아이들인데요. 자, 요렇게, 자, 요렇게, 자, 참 예쁘죠. 요 아이들 6개, 자, 6개 준비되어 있는데요. 3개씩 묶어서 여러분들께 드립니다. 15,000원씩, 개당 15,000원씩. 네, 45,000원 되겠네요. 3개씩 묶어서 갑니다. 네. 자, 요렇게. 자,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. 자, 지금 총 7개 있는데요. 요 아이들 요렇게 위에서 보시고요. 네. 자, 15,000원씩 3개씩 묶어서 보냅니다. 문자 주세요.